건물주가 되는 길은 어렵지 않습니다. 다만 내 지분이 맞냐 은행 지분이 맞냐 차이죠. 무엇보다 수익이 좋고 가치가 있는 옥석을 가리는 게 가장 어렵습니다. 건물주가 되기 전에 사례 분석으로 옥석을 가리는 노하우를 공유합니다. 오늘도 비버의 매매 사례 분석 시작합니다. 오늘 사례는 청량리 개발의 수혜지역이면서 이문 휘경 뉴타운의 수혜까지 보고 있는 회기동입니다. 청량리는 GTX AC W역세 라인이면서 분당선 왕십리가 청량리까지 연장이 되고 민간사업에서 국책사업으로 전환된 면목선, 그리고 추가적인 강북 횡단선까지 7광역지 중심지역이면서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한양수자인, 롯데캐슬 스카이라인 L65까지 명품 주거지역으로 변모하면서 제기 4, 6구역과 청량리 6, 7, 8구역이 재개발을 준비 중인 지역이 되겠습니다. 회기동은 이문 휘경 뉴타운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회기 역세권을 이용하면서 주변 지역은 이문 1, 3, 4구역, 휘경 1, 2, 3구역이 뉴타운으로 인가와 관리처분, 순차적인 입주를 통해 향후에 13,000세대 이상의 입주가 예정되는 지역입니다. 이미 인근의 모든 주택들은 다 수용으로 재개발이 진행됨으로써 회기동 꼬마빌딩의 희소가치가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동대문구는 지가 상향이 높은 4대문 중에 하나로서 투기지역 및 투기과열지구로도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꼬마빌딩은 경희대, 외대, 카이스트 서울 캠퍼스가 위치한 대학상권 먹자라인입니다. 토지는 3종 주거지로 대지평수 44평 규모의 전체 리모델링을 마친 꼬마빌딩입니다. 매매가는 20억이며 월세는 585만원, 기본 수익률은 3.4%. 비강남권은 4%가 기본적으로 형성이 돼야 되는데 왜 이 부동산은 낮은 수익률에도 불구하고 계약이 진행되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은 임대차 현황부터 파악해 보겠습니다. 지하 1층의 경우 30평 규모로 해물 파전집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회기동이 파전집으로 유명하죠. 지상 1층과 2층의 경우 프랜차이즈 포장마차가 입점해 2개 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상 3층에 7평 규모의 원룸 3가구, 지상 4층엔 투룸 1가구, 건축 대장상 주택수는 1개로 형성이 되어 있어서 1주택입니다. 어떤 게 입점이 되었는지 확인했습니다. 이제 임대 전환으로 수익률을 어떻게 극대화할 수 있는지 디테일을 파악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 부동산을 소유하신 매도자분께서 전문 관리인을 위탁하지 않은 나이가 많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주변 시세를 대비했을 때 공간이 생겼고 매수자가 그 스페이스를 잘 활용한 매수 계획입니다. 지하 1층의 경우 30평형대 인근 임대가가 110에서 120만원 무권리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변이 먹자 상권이라는 것을 감안했을 때 현 임대가에서 월세를 110만원까지 총 32만원의 증액을 통해서 새로운 매수자가 계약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1층과 2층의 경우에는 합산 면적이 40평대임을 고려한다면 주변 바닥권리가 1억 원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임대료는 350만원 수준인데 매수자는 330만원까지 인상 재계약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하와 지상 1, 2층은 11년차와 6년차 진행 중이기 때문에 바닥권리 주장을 위해선 새롭게 계약을 작성해야 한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임대인이 우월한 위치를 가져간다는 것을 이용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한 것이죠. 지상 3층, 4층의 경우 원룸과 투룸인데 해당 임대가는 적정선입니다. 저평가되어 있던 회기역 일대 준주거지역과 상업지역이 소형 건설사에게 대량 매각되면서 최근에 원룸, 투룸 공급은 많은 편이기 때문에 현재 임대가보다 높은 수익을 볼 수는 없습니다. 적정 임대료라고 판단을 해서 갱신 없이 승계받기로 결정했고요. 그래서 창출된 월세는 81만원, 총수입은 661만원으로 증가될 경우 수익률은 4.2%까지 성장합니다. 매가를 대비했을 때 합리적인 수익률이면서 인근의 호재에 의한 지가 상향까지 바라본 매수 전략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앞전 영상에서도 설명드린 것처럼 최근에는 20억, 30억대 꼬마빌딩 물건 찾기가 굉장히 힘들고 매도자의 거품이 전반적으로 있기 때문에 팔 이유도 없어서 더욱더 물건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오늘도 간접 투자로 건물주를 꿈꾸는 구독자분들에게 자료 브리핑 했습니다. 모두 건승하셔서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